분야 핵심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동률이 저하된 송월동 엘지화학 부지에 에너지 신산업 유치를 추진함으로써 기업과 사람이 모이는 새로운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에 더해 에너지 올림픽으로 불리는 이공삼공 세계 에너지 총회 유치를 통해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 나주의 도시 브랜드를 확산함으로써 세계 속의 에너지 도시로 도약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산강 물길을 따라 쉼과 즐거움이 있는 영산강 르네상스 이 점 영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먼저 반려문화 확산에 맞춰 금천면에는 반려동물 클러스터를, 영산동 수변 인근에는 계절별 테마 정원 및 어린이 생태 놀이터 등을 마련함으로써 온 가족이 함께하는 체류형 관광 거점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강변도로를 따라 방문객들이 직접 체험하고 즐길 수 있도록 주요 거점별 조망시설을 비롯해 플리마켓, 지역 특산물 판매장 등을 조성하는 등 영산강 강변길을 새로운 관광 루트로 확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한반도 늘어지로 대표되는 동강면에는 수변과 숲자원을 조망할 수 있도록 파노라마 뷰 전망대를 조성함으로써 영산강은 새로운 관광 명소로 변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마한과 천년고도를 잇는 이천 년 역사문화도시 나주로의 도약입니다. 우선 고대 마한문화의 중심지로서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하는 한편 나주 곳곳에 위치한 역사문화 자원을 토대로 과거가 살아 숨쉬는 특화거리를 조성하고 또 이를 활용해 워케이션 복합공간을 마련하는 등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문화도시로 변모해 나가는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개관하는 남도의병 역사박물관을 거점으로 남도의병 역사숲 조성과 함께 조선에서 근현대에 이르는 역사교육 및 체험의 명소로서 관광객 일천만 시대를 열어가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지역 농축산물의 고부가가치화를 통해 천년고을 목사골의 농식품을 명품화하는 것입니다. 명품 나주배 수출 전문단지 조성을 통해 동남아를 비롯한 유럽 시장 등으로 판로를 확대하는 한편 농축산물을 활용한 식품 산업화를 통해 가정 간편식 등 새로운 식문화 시장을 선도하고 농가 레스토랑 등 다양한 수입원을 창출해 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대응한 지속가능한 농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과수 원예 농가를 중심으로 영농형 태양광 단지를 조성하고 스마트 기술이 접목된 공유형 저장창고 확충 사업 또한 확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첨단 그린바이오 산업의 선도도시로 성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농축산 원물 중심의 생산